네, 오늘 소개시켜 드릴 차량은요, 도시적인 아주 세련된 이미지를 갖고 있는 SM6입니다. 자, 오늘 총 3대의 엔진 미션 좋은 차량, 총 3대의 차량을 여러분들한테 선보일 겁니다. 가격은 770만원, 그 다음에 790만원, 899만원, 이렇게 3대를 아주 상태 좋은 차를 저렴하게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차량 보시죠. 르노삼성 SM6 2.0 GD LE 모델입니다. 판매 가격은 770만원이고요. 최초 등록일은 2016년이고요. 연식은 2016년식입니다. 둘 다 같습니다. 주행거리 19만 9천 탔습니다. 주행거리 너무 연연하지 마세요. 차량 상태 아주 좋습니다. 연료는 가솔린이고요. 색상은 어반 그레이 컬러입니다. 회색으로 적혀 있죠. 여기 글씨 표기가 없어서 그렇습니다. 자, 성능 점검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19만 9천 보이시죠? 사고 이력은 없습니다. 단순 수리도 없습니다. 즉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차량 세부 상태 보시죠. 차량 관리가 아주 잘 돼 있는 차량입니다. 상태 불량, 미세누유 아무것도 없습니다. 올양호입니다. 아주 깨끗한 차량입니다, 여러분. 자, 다시 차로 돌아가서요. 참고로 이 차량의 신차 가격은요, 2,744만원입니다. LE 모델이기 때문에. 여기에 이 차는 S링크 패키지가 들어가서 118만원입니다. S링크 패키지 2가 들어갔습니다. 프리미엄 시트 패키지가 들어가서 79만원. 아, 여기에 참 열선과 하이패스 42만원짜리도 또 추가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 차량의 총 신차 가격은요, 2,941만원짜리 차량입니다. 차량 옵션이 많이 들어갔죠. 겉에 보시면 굉장히 깔끔합니다. 이 어반 그레이 칼라 굉장히 인기가 많습니다, 손님들한테. 그리고 차량 관리가 아주 잘 됐기 때문에 3천만 원이 거의 되는 이 차량이 770만 원으로 여러분들 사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고 이 차가 어디 도심지나 어디를 타고 다니셔도 그렇게 차가 싸 보이지가 않은 차죠. 자, 보시고요. SM6의 꽃이죠. S링크입니다. S링크 내비게이션 8.7인치, 개방감이 아주 좋죠. 핸들 가죽으로 되어 있습니다. 19만 탄 거 보이시죠? 네, 계기판이 아주 이쁩니다. 2.0 GD 엔진입니다. 타이어 상태 아주 좋습니다. 거의 신차 타이어 같이 되어 있습니다. 아주 깔끔한 상태입니다. 차량 도색을 보시면 예, 탈리스만 로고가 붙어 있죠. 후방 카메라입니다. 예, 전동 시트, lumbar support까지 다 들어가 있는 겁니다. 아까 말씀드린 S링크 패키지죠. 이 S링크 패키지가 들어가 있는 모델은요, 옵션이 여러 가지가 많습니다. 이 S링크 패키지 안쪽에 보스 보이시죠? 요게 S링크 패키지 2입니다. 여기에 보스 오디오가 들어가 있는 거죠. 예, 하이패스 룸미러 포함되어 있는 거고요.
자, 옵션 좋은 SM6입니다. 2.0 LE 모델이고요. 자, 여러분들이 보시는 이 차량은요, 옵션도 좋고 그 다음에 완전 무사고에 차 관리 상태 아주 잘 된, 그리고 심지어 아주 저렴한 차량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 차량 보시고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자, 두 번째 차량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 방송을 하다 보니 공교롭게 총 3대의 차량이 다 어반 그레이 컬러입니다. 개인적으로 저도 아주 좋아하고요, 손님들한테도 아주 인기가 많은 색상입니다. 자, 두 번째 차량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르노삼성 SM6 1.5 DCI SE 모델입니다. 판매 가격은요, 790만 원입니다. 최초 등록일은 2017년이고요. 연식도 2017년식입니다. 주행거리는 18만 8천 탔습니다. 예, 연료는 디젤이고요. 색상은 어반 그레이 컬러입니다. 이 차도 역시 성능 점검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18만 8천 탔죠? 사고 이력은 없습니다. 단순 수리 하나 있습니다. 이 후드입니다. 이거는 뭐 신경 안 쓰셔도 되는, 아주 뭐 사고라고 얘기하기도 그런 겁니다. 아주 이거 아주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자, 차체 세부 상태 보시죠. 네, 미세 누유, 과다, 불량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건 역시 차 상태 아주 좋은 상태입니다. 여러분들이 직접 오셔서 시운전 다 해보시고 타시길 바랍니다. 저희들은 오늘 상태 좋은 차량 3대를 골라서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 드리고 있습니다. 차로 돌아가서요. 차 깔끔하죠? 깨끗합니다. 이 차의 신차 가격은요, 2,795만 원입니다. 여기에 이 차량도 S링크 패키지가 들어가 있습니다. 110만 원짜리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컨비니언스 패키지 63만 원짜리가 들어갔습니다. 도합 이 차량의 신차 가격은요, 총 2,968만 원입니다. 예, 3천만 원 되는 차죠. 그 차를 오늘 790만 원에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 드리고 있습니다. 차 상태 좋으니까 여러분들 오셔가지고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연비 깡패죠. 디젤입니다. 연비 깡패입니다. 아주 좋습니다. 연비. 뒤에도 아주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바퀴하고 다 보이시죠? 차 정말 좋습니다. 3천만 원짜리 차가 790만 원입니다. 18만 8천 탔습니다. 이것도 역시 엔진 미션 상태 아주 좋습니다. 키로수 너무 연연하지 마세요. 이 가격대에 3천만 원짜리면 이 가격대라고 생각을 하시면 DC가 엄청 된 가격이죠. 17년식입니다. 지금 여러분 4년 된 차량입니다. 타이어 트레이드 보이시죠? 돈 들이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오셔가지고 타시기만 하시면 됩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SM6의 꽃 8.7인치 S링크입니다. 개방감하고 이게 하나 있음으로 해서 이 차의 실내가 완전히 틀려집니다. 보시면 검정 가죽 시트로 되어 있고요. 전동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깔끔하죠? 1.5 DCI 엔진입니다. 전동 접이 들어가 있고요. 네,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습니다. 핸들 열선까지 다 들어가 있고요. 뭐 필요한 옵션은 다 들어가 있습니다. 크루즈 컨트롤 물론 다 들어가 있고요. 가죽 기어 노브로 되어 있네요.
네, S링크죠? 시원한 개방감을 느끼시죠? 실제로 타보시면 운행을 하시면 더 좋습니다, 여러분. 두 번째 차량은요, 조금 아까 말씀드렸듯이 2968만원짜리 차량입니다. 상태 좋은 3천만원짜리 차죠, 거의. 이 차를 지금 790만원, 연비 깡패, 디젤 차량입니다. 많이 돌아다니시는 분들은 적은 가격에, 저렴한 가격에 이 차를 권유해 드립니다. 무사고 차량이고 성능 올양호 받은 상태 아주 좋은 차량입니다. 세 번째 차량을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총 3대의 차량 마지막 차량입니다. 자, 세 번째 차량은요, 삼성 SM6 2.0 GD LE 모델입니다. 판매 가격은 899만원입니다. 최초 등록일은 2016년이고요. 연식도 2016년식입니다. 주행거리는 15만 탔습니다. 변속기는 오토고요. 연료는 가솔린, 색상은 역시 어반 그레이 컬러입니다. 오늘 총 3대의 어반 그레이 컬러를 소개시켜드리고 있습니다. 자, 우선 이 차도 성능 점검부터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15만 1000 탔습니다. 사고 이력이 없습니다. 단순 수리도 없습니다. 자동차 세부 상태 보시죠? 이렇게 보시면 미세누유, 불량, 누유 아무것도 없습니다. 역시 차량 상태 아주 좋은, 엔진 미션 좋은 차량들입니다. 다시 차로 돌아가서요. 자, 이 차량의 신차 가격도요, 2744만원입니다. 여기에 2744만원에 열선 스티어링 휠, 하이패스 이렇게 들어가서 42만원짜리가 또 추가됐고요. 옵션이 역시 S링크 패키지 118만원짜리가 들어가서 이 차량의 총 신차 가격은요, 2904만원입니다. 차를 보시죠. 아주 깔끔합니다. 깨끗하죠. 세련돼 보이죠. 정말 이 삼성차가요, 신차 가격은 비싼데 나중에 바깥에 나와서 이렇게 가격이 싸집니다. 그래서 인기가 많습니다. 이 중고차로 사기에는 가성비가 갑입니다. 이 SM6가요. 그렇다고 차가 나쁘거나 그러지도 않습니다. 차 탈만합니다. 아주 좋죠. 옵션까지 이렇게 S링크나 이런 것들이 들어가 있어 가지고요, 아주 인기가 많죠. 중고차로 인기가 정말 많은 차량이 이 SM6, QM6입니다. 개방감 보이시죠? 확실히 틀려집니다. 차 실내에 딱 탔을 때. 타이어 트레드 보세요. 아주 좋습니다. 그 휠도 아주 이쁘죠? 2.0 GD 엔진입니다. S링크 보이시는 대로 내비 들어가 있고 후방 카메라 보이시고요. 2채널 블랙박스 다 보이시죠? 스타트 스톱 버튼 있죠? 버튼 시동입니다. 핸들 열선 들어가 있고요. 히팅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전동접이 들어가 있고요. 에어 벤트. 자, 하이패스 룸미러 기본으로 장착되어 있습니다. 히팅 시트 다 보이시죠? 크루즈 컨트롤까지 다 들어가 있고요. 차량 상태 아주 좋습니다, 여러분. 15만 탔고 완전 무사고에 성능 올양호 판정을 받은 차량입니다.
자, 오늘 이렇게 총 3대의 700, 800만 원대에 정말 상태 좋은 차량들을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은 엔진 미션 상태 좋은 차량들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눈여겨보시고요. 이런 거를 또 차를 사시면서 망설이지 마세요. 차가 어느 정도 괜찮고 이게 가격이 싸다 이렇게 느껴지시면 와서 확인을 하시고요. 확인하시고 난 다음에 그때 결정을 하셔도 됩니다. 이걸 망설이고 조금 더 좋은 거 이렇게 눈으로만 보시다가 보면 좋은 거를 다 놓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들 이 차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주저없이 저한테 연락을 주시고요. 이 차 이외에도 다른 차들도 많습니다. 예, 저한테 문의하시면 좋은 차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안전운전 하시고요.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